안녕하세요. 입식타격 선수 손준호입니다. 오늘은 격투기 선수들이 왜 술을 마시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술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요. 근데 제 주위에 보면 술을 굉장히 즐겨 하시는 격투기 선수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과 제가 만날 기회가 있을 때마다 술을 너무 자주 많이 드시면 안 된다. 특히 강한 스파링이나 시합이 끝나고 난 직후에는 제일 조심해서 드셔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자, 오늘은 이런 이야기를 시청자분들한테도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술이 뇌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술은 사람의 뇌를 치매 환자 같은 상태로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뇌에는 혈뇌 장벽이라는 방어체계가 있습니다. 이 방어체계는 혈관을 타고 흐르는 안 좋은 물질들을 뇌나 신경으로 전달하지 못하게 막아주는 작용을 하는데요. 알코올과 같은 지용성 물질은 이 방어를 굉장히 쉽게 통과한다고 합니다. 뇌 자체에서도 알코올 분해 효소가 있지만 너무 빨리 마시거나 폭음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근데 보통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빨리 마시고 많이 마시기도 합니다. 이렇게 들어온 알코올은 시냅스 전달 과정에서 교란을 일으킵니다. 우리 이렇게 어려운 <laughs> 이야기는 하지 맙시다. 최대한 간단하고 직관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 술 자체가 뇌에 굉장히 안 좋다는 이야기는 아시겠죠? 취하지 않고 매일 즐기는 정도의 음주는 괜찮다. 또 나는 몇 잔, 몇 병 이상 마셔도 취하지 않는다. 그런 분들이 계시는데 저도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몇 병 이상 드셔야 합니다. 몇 병 이상 드시지 마셔야 합니다. 이런 얘기는 저도 따로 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간단하게 마시는 음주에도 몸에 좋지 않다는 것은 여러 연구 결과가 이미 말해주고 있다는 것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 이제는 이 타격이 격투기에 있어서 투기 종목에 있어서 타격이 머리, 뇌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격은 기본적으로 뇌 뇌진탕 증상을 불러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강한 타격 같은 경우에는 뇌에 강한 뇌진탕을 줄 거고요. 약한 타격 같은 경우에는 계속적으로 축적된 데미지 때문에 약한 뇌진탕 증세가 올 수도 있습니다. 격투기 수련을 오래 하신 분들이라면 아실 텐데요. 강한 스파링이나 시합이 끝나고 난 후에 약간 두통, 어지럼증, 심하면 구토 증상까지 일어나는 경우가 다 뇌진탕 증상의 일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뇌진탕 증상이 단 한 번이라도 뇌의 건강에 좋지가 않은데 계속 지속적으로 일어난다면 어떻게 될까요? 뇌신경세포를 굉장히 치명적으로 손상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타격으로 약해진 뇌가 알코올을 섭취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상적인 뇌에서도 알코올이 굉장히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데, 뇌진탕으로 약해진 뇌에 알코올이 들어오게 된다면 굉장히 부정적인 결과가 나타날 것이라는 것은 생각을 해보시면 아시겠죠? 이런 증상에 관해서 제가 직접 겪고 주위에서도 들은 이야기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제가 겪은 일인데요. 제가 2016년에 일본에서 크러쉬라는 단체에서 이 타이틀 도전자 결정전을 가지게 되었는데, 거기서 제가 2라운드 KO패를 당합니다. 선수생활 처음으로 KO패를 당하고 그 다음날 한국으로 돌아온 비행기 안에서 그날따라 맥주가 너무 먹고 싶어서 맥주 한 캔을 시켜서 먹었습니다. 그런데 맥주를 먹고 나니까 머리가 정말 깨질 듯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덜컥 겁이 났어요. 그 전까지는 한 번도 격투기 생활을 하면서 뇌에 손상이 왔다, 데미지가 왔다라는 거를 제가 걱정을 해봤던 적이 전혀 없었는데, 그날은 정말 이러다가 큰일이 날 수도 있겠다라는 거를 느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저희 이제 싸이코핏불스 팀에 같이 훈련을 도와주시던 제키라는 무에타이 코치님이 계셨는데, 그분이 형제가 몇 분 계셨어요. 그분 형제들도 다 무에타이 선수 생활을 하시고 일본에서 트레이너 생활을 하시고 하시는 분들이 계셨다고 하는데, 그분 형제들 중에 한 분이 시합을 마치고 집에 돌아오셔서 샤워까지 다 하시고 이제 주무시기 전에 맥주를 가볍게 마시고 주무셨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그 다음날 일어나지 못하셨다고 하네요. 이게 꼭 그날 마신 술 때문이 아닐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이 두 가지 사례는 저에게 굉장히 많은 생각을 갖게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합이 끝나면 무조건 일주일 동안 술을 절대 마시지 않고 운동도 하지 않습니다. 제가 느꼈을 때 별로 큰 데미지가 없다고 하더라도 저는 일주일간 술을 절대 마시지 않습니다. 그리고 평소에도 강한 스파링이나 그런 걸 한 날에는 술을 절대 마시지 않고요. 또한 언젠가는 선수 생활을 끝내고 제 인생을 살아야 한다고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선수 생활하는 동안 최대한 제 몸을 아끼면서 운동을 해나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투기 종목의 선수분들이나 아니면 취미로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어떤 격한 스파링을 하셨다면 한동안 음주를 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